안녕하세요. 이 방송은 신축생을 위해서 내가 짤막하게 해드리려고 그래. 왜냐면 오디오가 엉켰는지 신축생이라고 했는데 그 중간중간이 끊겼어요. 근데 뭐 작년에도 이랬다. 너 엉터리다. 근데 이거를 하면서 내가 엉터리 소리까지 들어야 되는 건지 자괴감 드네 진짜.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뭐 그렇게까지 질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제 채널을 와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데, 내가 뭐 AI가 아닌데 어떻게 외워. 그러니까 친절한 그 자상한 임덕영이 미안하고도 짜증나고 막 오만 감정 들게 하지 마시고, 이분들을 위해서 1961년 신축생 65세, 그러면은 뒤를 많이 돌아봐야겠지? 아, 쟤는 무슨 60살만 되면 뒤를 보라 그래. 그건 어느 띠나 마찬가지지만 소띠들은 왜 돌아봐야 되냐, 그 내용이 다른 거지. 운수가 좋다. 네가 100억을 모으지는 못했어도 돈 1,000만 원 때문에 그래도 내가 너무 쫓겨 살지는 않겠다. 이런 운세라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신축생들 보면은 자, 이제 좀 풀리고 이제 좀 안심, 마음을 내려놓을 순간이 왔다. 그러니까 괜찮다 운은. 근데 사람이 금전에 배가 부르면 아픈 데가 또 기억이 나. 요번에 소띠들 운세 다 좋은데 신축생들은 그냥 괜찮다. 그러니까 마음이 막 쪼이는 거에선 피하겠다. 이런 겁니다. 자, 깃발 뽑아드릴게요. 역시나 임덕영의 오방기는 신기다. 괜찮다는 얘기예요. 수월하다. 대신 내가 뒤로 돌아보면서 욕심부리고 또 안타까우고 이거로 허송세월 보내지 마라. 이 정도, 이 시기에 이 정도 운이면 자기 자신이 좀 마음 편하게 먹고 이 정도로 만족할 줄도 알고 또 다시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조금만 더 잔잔해보자. 그래서 괜찮은 운세니까 괜히 뭐 내 거 빠졌어, 내 거 신축생 안 불러서 이런 걸로 쓸데없는 일에 감정 소비하지 마시고, 제가 따로 이렇게 올렸습니다. 여러분. 너무 친절한 임도영이었습니다. 바이.